자, 피동사동 표현 진행하기 전에 알아야 하는 문법적인 내용 한번 정리할게요. 서술어의 자릿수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자, 서술어의 자릿수는 종류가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세 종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예요. 근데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이 주어는 이 디폴트죠. 모든 서술어의 주어는 필요하니까 당연히 한 자리 서술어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친구, 또 보어를 필요로 하는 친구. 목적어와 보어는 필수 문장 성분이죠. 보어 같은 경우는 되다와 아니다 서술어 앞에 바로 오는 문장 성분이죠. 그 다음에 필수 부사어라는 애가 있어요. 자, 부사어인데도 반드시 문장에서 필수적으로 필요로 하는 친구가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두 자리 서술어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먹다, 보다, 또 보어를 필요로 하는 되다, 아니다 같은 친구들이 있고, 세 자리 서술어 필수 부사어까지 필요로 하는 친구들은 주다, 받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자, 요런 친구들이 주로 세 자리 서술어가 됩니다. 피동사동 표현에서는 피동인지 사동인지 구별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문장 성분에 대한 것들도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 피동 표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피동 표현은 피동과 대립되는 의미, 능동. 자, 능동은 주어가 스스로의 힘으로 하는 것을 능동이라 하죠. 자, 그리고 피동은 주어가 동작을 당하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능동, 그 다음에 이렇게 대비되는 의미로 피동을 배우잖아요. 그리고 이따가 사동을 배우면 대비되는 의미로 주동을 배우는데, 주동과 능동은 주어가 스스로 한다는 점에서 구별할 필요가 없는 개념입니다. 다만 피동과 사동이 나왔을 때 대립되는 의미로 개념어가 사용된다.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능동문은 행위를 스스로 경찰이 잡았어요. 그런데 피동문은 도둑의 입장에서 잡혔어요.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서 주어가 부사어로 바뀌고 목적어가 주어로 바뀌는 것. 이렇게 문장 성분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능동문의 주어는 피동문의 부사어가 되고 목적어가 주어가 된다. 그 다음에 이때 피동문의 부사어는 생략할 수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 누구누구에게 라는 표현을 쓰는 게 어색한 문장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굳이 부사어를 쓰지 않습니다. 자, 피동 표현이 실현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가장 쉬운 어휘적 피동부터 볼게요. 서술어 자체가 받았다, 당하다, 되다처럼 서술어 자체가 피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해당이 된다. 그래서 사고를 당했어 하면은 피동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생적 피동은 타동사의 어근에, 자, 타동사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뜻하죠. 목적어가 있는 동사에 피동접미사 이히리기가 결합하는 경우가 파생적 피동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길게 만들면 통사적 피동, 그래서 용언의 어간에다가 뭐뭐 아지다 어지다 뭐뭐 하게 되다, 자, 이렇게 되는 경우도 통사적 피동에 해당이 됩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자, 요거 말고도 피동이 되는 표현이 뭐가 있냐면 체언에다가 되다가 붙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능동이면은 수용하다, 이게 능동인데 이게 수용되다 이렇게 하면 피동이 되죠. 이때에 체언의 뒤에 되다가 붙는 것도 파생적 피동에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되다가 접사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사동 표현에서 주동이 아니라 동작을 하도록 하는 것, 이것은 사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동과 사동이 표현된 문장을 각각 주동문, 사동문이라 하는데, 자, 주동문은 동생이 책을 읽는다. 그런데 동생이 책을 읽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동생에게 읽게 시켜요. 그래서 형이 동생에게 책을 읽힌다 하는 거는 읽게 하다 이런 뜻이죠. 이때에 주어는 반드시 새로운 주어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동문의 주어가 부사어가 되죠. 새로운 주어가 도입되기 때문에 서술어의 자릿수가 한 자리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사동 표현이 실행되는 방식도 주동사 어근에 이히리기 우구추가 결합을 하는 경우가 있고, 자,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이히리기 우구추 and 이 우가 같이 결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우가 같이 결합하는 경우는 물건이 서다, 아기가 자다. 자, 얘를 사동으로 만들 때 새 우다, 재 우다 이렇게 되죠. 이 우. 자, 얘는 그냥 사동 표현으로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중사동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고요. 사동 표현을 만들 때 사동 접미사가 두 개가 함께 쓰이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국립국어연구원에 찾아보면 이 우를 하나의 접사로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사동 접사 두 개가 쓰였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통사적 사동은 용언의 어간에 뭐뭐 하게 하다. 그래서 가게 하다라고 만들면 긴 사동이 됩니다. 파생적 사동과 통사적 사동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파생적, 짧은 사동은요, 중의적인 의미를 지닐 때가 많아요. 딸에게 색동옷을 입히셨다라고 하면 아이야 옷을 입어라 라고 이야기한 건지 아니면 옷을 엄마가 씌운 건지, 그러니까 두 가지 직접사동과 간접사동 모두 해석이 가능하죠. 하지만 통사적 사동은 입게 하셨다. 이 경우는 얘야 옷을 입어라 요 경우로만 해석이 되기 때문에 간접사동으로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학교에서 나눠줬던 자료에서 이중피동, 그 다음에 피동인지 사동인지 가려내는 예문이 있었거든요. 자, 걔를 설명을 덧붙이겠습니다. 자, 그 친구는 11월 10일 선생님이 11월 어제구나. 17일, 6일, 11월 16일자 패키지에 모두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예문이에요. 자, 이 자료가 없다 하는 분들은 연습장에 전부 다 예문을 쓰시고 분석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자, 특히 낙동 같은 경우는 이게 완전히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될 거니까, 그쵸?
우선 피동사동 할 때 가장 이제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사전에서 찾을 때 기본형을 확실하게 아셔야 돼요. 자, 기본형이라는 거는 어간, 그 다음에 종결어미 다로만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선어말어미가 있으면 안 돼요. 접사도 있으면 안 돼요. 자, 잡혔다의 기본형은 잡다죠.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끊겨지고의 기본형은 끈다겠죠. 그러니까 끈다가 아니라 이제 고로 되어 있으니까. 네. 자, 그래서 끈 어간이죠. 끈다. 여기에 기가 들어갔네요. 이히리기 어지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피동 표현 만들 때 이히리기 그 다음에 어지다 아지다 들어간다 그랬는데 여기 지금 두 개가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중피동이겠네. 휩쓸렸다는 휩쓸다가 기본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헷갈릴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옆에 기본형을 써놨어. 그러면 여기서 휩쓸 더하기 리 더하기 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좀 더 정확하게 하자면 피동 표현이랑 큰 관계는 없지만 그래도 었다 이렇게 되거든요. 휩쓸다에서 어미, 어간, 그 다음에 리가 접사죠. 근데 엇은 과거를 나타내는 선어말어미기 때문에 이중피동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중피동, 이 친구는 이중피동 아니다. 자, 부르다 같은 경우에 부르 이 기본형이죠. 그런데 불리어진다 했으니까 불, 리, 어, 지, 디, 은, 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거는 시제니까 상관없고 리와 어지가 둘 다 쓰였으니까 자, 이거 역시 뭐가 된다? 이중피동이 된다. 읽혀지다. 이것도 느낌 딱 오죠? 읽다 더하기 히 더하기 어지 왔으니까 두 개 쓰였으니까 이거 역시 이중피동이 되겠죠. 엎혔다, 엎다죠? 엎, 히, 었다 이렇게 되니까 히 하나 쓰였고 과거니까 이건 이중피동이 아니네요. 자, 옷이 잘 걸려져 있지 않았다. 자, 옷을 걸다죠. 걸다인데 걸, 리, 어지 이러니까 역시 이중피동에 해당이 됩니다. 글씨가 잘 써진다. 쓰다 더하기 어지다에서 으 탈락. 이거는 그냥 규칙 활용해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으 탈락하고 나서 써진다, 니은은 현재 이중피동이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피동인지 사동인지. 자, 요거 구분하는 거는 피동인지 사동인지 우선은 첫 번째 서술어를 찾으시고 이 서술어의 주어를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둘의 관계를 따지는 겁니다. 지웠어 엄마가 이렇게 되는 거죠. 더러워졌어 옷이, 벗겼어 엄마가, 씻겼어 엄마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맡겼어 엄마가, 밝혔어 아버지가, 재웠어 엄마가, 깨웠어 내가, 쫓겼어 토끼가, 돌렸어 아이들이, 엄마가 감겼어, 묻혔다 목소리가, 놀게 하셨다 아버지께서, 걸렸다 연이. 주어를 찾으세요. 서술어에 해당하는 주어를 찾고 그 둘의 관계를 한번 따져볼게요. 엄마가 지게 했죠. 사동이네요. 그쵸? 옷이 더러움을 당했어. 피동이네요. 사동, 피동. 이 태블릿의 이 펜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기능이. 제보를 받겠습니다. 이거를 새 걸로 바꾸면 나은지 <clears throat> 아니면 펜을 바꿔야 되는지. 아, 이게 산지 오래된 것도 아닌데 이러네요. 자, 사동. 엄마가 하게 했어. 옷이 더러워짐을 당했어. 피동. 엄마가 벗게 했어. 그리고 씻게 했어. 사동. 엄마가 맡겼어. 이 얘기는 아버지께 저녁을 차려라 라고 시킨 거죠. 네, 맡다, 맡기다 했으니까 이거 역시 사동입니다. 아버지가 불을 밝히셨어요. 밝게 했죠. 사동. 엄마가 동생을 자게 했어요. 사동. 나는 동생을 깨게 했어요. 사동. 토끼가 쫓기고 있어요. 피동. 아이들이 팽이가 돌게 했어요. 사동. 엄마가 머리를 감게 했어요. 목소리가 묻혔어요. 아버지께서 놀게 했어요. 이거는 뭐뭐 하게 하다만 봐도 피동이 될 수 없죠. 연이 걸렸어요. 피동. 이렇게 됩니다. 주어의 관계를 따지시면 사동과 피동을 구별하는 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또 연습을, 객관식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